제가 이 얘기도 진짜 많이 했던 거예요. 선배님이 했던 얘기 중에 저는 이걸 어떻게 표현하냐면 10년 동안 가둬놓고 윤도현님 노래만 틀어놓고 예.
윤도현이 나오지 10년 후에.
<laughs> 그러면 나오면서 저 나왔어요! 이러면서
<laughs> 범선 이러면서.
<laughs> 이러면서 이제 이러면서 나온다니까요.
<laughs> 네, 어쩔 수 없죠.
그게 어쩔 수 없는 거잖아요, 사실. 우리가 그걸 어디서 알 수 있냐면 히든싱어에서 알 수 있잖아요.
아, 맞네, 맞네, 맞네.
예, 그 노래만 그 가수만 너무 좋아하고 하다 보니까 자기도 모르게 그걸로 가잖아요.
예.
특히나 근데 진짜 웃긴 게 히든싱어 보다 보면 진짜 웃긴 게 뭐냐면 닮은 사람일수록 더 닮은 소리 나와.
그죠. 구조가 비슷하니까.
<laughs> 예, 구조가 비슷하니까.
예전에 이게 말씀하시니까 그 생각이 나네. 그때 그 당시에 소속사가 있을 때 매니저한테 히든싱어 좀 나가고 싶다. 매니저 형이 나보다 나이가 많았거든요.
네네네.
너 같은 애가 어딨니?
<laughs> 맞죠.
<laughs> 너 같은 애가 없어. 막 이러더라고.
그렇죠. 진짜 많은 락커들이나 이런 사람들 모창이 많은데 선배님 모창은 없잖아요.
예. 그러더라고. 그래서 제가 한마디 했어요. 있으면. <laughs> 그렇게 한마디만 했어요.
근데 혹시 찾으셨어요?
아유, 없어요, 없어요.
그러니까 진짜 저도 못 봤거든요, 한 번도.
아니, 모르겠어요.